솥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지름이 한 팔십 센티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 밑에서 떼는 과정에서 이게 좀 깨졌어요. 시멘트로 고정을 시켜놓은 걸 뜯다 보니까 좀 군데군데 깨졌습니다. 어, 이쪽은 깨진 게 아니라 일부러, 일부러 뜯어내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숨구멍이 살짝 보이는데, 어, 일부러 뜯으신 것 같네요. 이 밑에 이건 드럼통을 잘라서 만든 화구죠. 하고 뒤에 연기 빠지는, 네, 곳이 있네요. 이걸로 밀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잘 되네요. 어, 잠시만. 마스크 쓰고 할까?
네, 철물점에 가서 연결을 해왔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를 요거 연결을 해주셨는데 천 원에 해주셨어요. 천 원에. 아, 작업이 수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걸로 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드릴게요. 물로 으로 자, 이제 뒤집겠습니다. 모래를 모래를 좀 넣고 하니까 어우, 잘 되네요.
Stop, stop, break it down. Hey D J, drop the beat. 힘들게 달려왔지. 어제와 같은 오늘 매일매일 똑같이 숨차게 달려왔네. 어디로 가는지 알지도 못하고 시계의 태엽처럼 째깍째깍 째깍 째깍. Stop, stop, break it down. Let's get it, yeah.
어, 모래가 잘 되네요.
뜨거운 태양이 돼지를 달궈 숨쉬기 힘들다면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나자.
자,
바다가 만드는 새하얀 모래 위 갈매기 울음도 시원한 파도도 모두 함께 바람을 타고서
우와, 와우.
Yeah.
함께 여행을 떠나자. 계곡에 물소리 들려 너와 나만의 이야기
여기 모래를, 모래를 하도 뿌리고 하니까, 이제 쇠수세미로
Let's get it.
만들어.
물 좀 넣고,
넥타이 풀고 여유를 가져. 답답한 도시를 뒤로하고 달려. 산으로 강으로 바다로 계곡으로 서해 지나 남해로 은하수를 건너.
이게 잘 되네.
하, 이번 휴가 뭐하지?
나와 함께 여행을 떠나자.
아, 물도 한번 부어볼게요.
바다가 만드는 새하얀 모래 위 갈매기 울음도 시원한 파도도 모두 함께 바람을 타고서 함께 여행을 떠나자.
와, 모래가 진짜. 자, 이렇게 입고 한번 도와주겠습니다. 자, 입고 한, 한 번에 더 하면서
계곡에 물소리 들려 너와 나만의 이야기 만들어.
고, 고,
Let's get it.
고, 뭐야.
어디든 상관없어 너와 함께 간다면. 메마른 사막도 시원한 오아시스, 목마른 영혼의 단비가 되어준 그대 나의 천사.
예, 사금 퇴치하는 것처럼. 어우, 너무 잘 돼.
함께 가는 거야. 하던 일 바로 접고 무작정 가는 거야. 골로 가기 전에 욜로 함께 가는 거야.
와.
잠시 눈 감아 파도 소리 들려와.
아, 오, 또, 더 보이고.
손 잡고 해변가를
음, 완전 깨끗해졌어.
맨발로 걷고 싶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여행을 떠나자.
네, 돼지기름, 네, 물 넣습니다.
바다가 만드는 새하얀 모래 위 갈매기 울음도 시원한 파도도 모두 함께 바람을 타고서 함께 여행을 떠나자.
와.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계곡에 물소리 들려 너와 나만의 이야기 만들어.
음, 아우.
Let's get it. 떠나고 싶어도 걸린 게 너무 많아. 이 핑계 저 핑계 아무것도 못하지. 조발치 내 바에 차라리 멍 때려봐. You only live once. 그래 가는 거야. 배낭을 메고 어디든 떠나.
와.
골로 가기 전에 욜로 함께 가는 거야. 잠시 눈 감아 파도 소리 들려와.
와, 바로 익네, 바로 익어.